요것도 A, B 다를 텐데. 어, 아니네, 똑같네. 왜 똑같지? 왜, 왜 똑같아 이거? 어, 원래 반대였어야 됐는데? 뭐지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어, 나 당황했어. 이것 때문에 당황했어. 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이거 키도 잘 안 눌려져. 아닌가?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어. 떠리리리러리러러 떠리러리리러 떠리릉. 여기에서는 원업이 안 됐던가? 이거 다 모아간다 해도. 떠리러리러리러리 안 되네. 음. 오. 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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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떠리리 떠리리 떠리러리러리러리러 스물여섯 개? 여기서는 원업 되겠다. 물론 모아서 간다면 말이지. 아, 뭐야. 은별 빼고 다 먹네, 이씨. 아, 근데 이거 원업 안 될 것 같은데. 아니, 됐네. 원업? 음, 열심히 얻어 터지자, 우리 코끼리. <laughs> 진짜 어릴 때는 얘도 얘조차도 진짜 힘들었어요, 진짜 어릴 때는. 이 스테이지는 목숨을 딸 수가 없습니다. 몰라, 은별이 개수가 약, 그 뭐야, 적더라고 여기는. 대신에 여기는 원업 같은 게 있어. 요런 곳에. 아니 이게 뭐야, 역시 잡았어야 됐어. 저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네. 이씨. 괜찮아, 에너지 나와.
으이. 망치 있고 없고 차이가 겁나 큽니다. 이제 이 게임은. 데미지가 이냐 일이냐의 그거라. 수렴하는 거라. 목숨? <clears throat> 다음! 어, 뭐야? 에? 왜 안 터졌어? 아니, 이런 실수를 하네 또. 아이씨. 아니, 솜방망이가 되어버렸어, 망치에서. 아이씨. 솜방망이. 예. 아니, 아, 이런 실수를 하네. 어허, 참. 이렇게 실수를 할 줄이야. 아니, 이런 실수를 어떻게 할 수가 있지? 아하, 참. 아, 실망이 크다. 빠비 뚜리러리. 여기서는 아마 이제 목숨을 먹을 수 있을 거야. 별 개수로. 또리러리러리러리러리리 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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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리. 음, 음. 여기 천천히 가. 어휴 어휴 어휴. 떠리리. 어휴 첫. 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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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리. 그렇지. 요렇게 원업. 여기서도 가능할 거야. 으이. 어릴 때는 열심히 별을 먹었었다고, 이 별들을.
으. 요렇게 하나 못 먹으면 올라가서 다시 이렇게 먹었지. 열심히 먹었다고 이렇게. 노란색 별은 굳이 뭐, 안 먹어도 돼요. 아, 야, 선생님 이거 이러는 거 아니에요. 어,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어, 으. 마흔여덟 개. 많이도 먹었다. <clears throat> 하나는 안 먹어도 되겠지. 설마 스물아홉 개겠냐? 설마. 아, 아, 아. 근데 스물아홉 개인 스테이지가 한번 있었던 것 같아. 내 기억에. 근데 그게 여긴지는 몰라. 저 밑에 있는 거 저거는 하트입니다. 먹으러 갈 필요가 없어. 물론 지금 한 대를 맞았긴 했는데 괜찮아. 오, 나 여기 너무 무서워. 그냥 일직선 달려도 되는 곳인데 너무 무서워. 떨어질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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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다. 뭐야, 왜 여덟 개밖에 안 돼? 아, 여기 여덟 개밖에 안 되는구나. 엄청 작네, 개수가. 아, 한 대 맞았어. 아, 아, 음, 음, 겁나 빨리 깨긴 했는데, 어, 한 대를 맞아버렸다. 어. <laughs> 똥띵똥 똥. 자, 이, 이 스테이지가 진짜 너무 악질적이었어, 어릴 때 진짜. 이 낚시맵 진짜, 씨, 저 눈덩이 진짜, 씨, 저거, 씨. 그냥 점프했는데 갑자기 눈덩이 굴러가지고 틱 맞아가지고 틱 떨어지고 가시로 바로 떨어져가지고 띠리리리리리 띠띠 뭐 이러고 아! 이렇게 된다고 막. 어우 무서워 씨. 띠리디 또리도리도 띠띠 또 띠리디 띠리리리. 목숨 하나? 어? 세 개? 여기 딱 육십 개인가? 내가 세 개를 또 쳤나? 그건 모르겠네. 뭘로? 신경 안 씀.
아, 왜 그래 나한테. 아, 이럴 것 같더라 이씨. 한 번씩 저런단 말이야. 이거 게임이 이래요. 좀 빨리 가려고 하면 그러더라고 맨날. 아이 또 이래 이씨. 으휴 진짜 이씨. 조작감이 아주 그냥 똥이에 똥. 으휴 진짜. 아, 일로 가면 안 돼. 일로 가면 안 돼. 아마 중간께 하트일 거야. 하트 아니면 목숨일 건데. 음, 아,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왜, 왜 들어왔어 여기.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. 바보야. 음, 여기는 있지롱. 망치! 아, 망치란다. 목숨! 음, 음, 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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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요 밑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 저거. 근데 저거는 목숨은 아닐 거야. 음, 떠띠 떠 떠 띠 떤 띵 띵 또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. 죽어라! 뒤로 보고 죽었네. 떠리. 자, 이제 가장 어려운 스테이지 오 차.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. 한순간에 억 하고 죽는 곳이야. 더리러리리러리 떠띠 떠띠. 여기는 아마 일 스테이지랑 이 스테이지를 목숨 따는 데가, 아니 그 목숨 못 따요 별로는. 오이 뭐야 씨. 점프가 안 됐어 순간. 다행인 것 같아. 그래서 <laughs> 그냥 밑으로도 가지는구나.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이거 하면서. 음, 잘 가고. 일로와. 떠리러리리러리 떠띠 떠띠. 아! 아, 이거 이럴 것 같았는데. 아이, 젠장.
아유, 왜 이래 진짜. 아, 이 똥게임 진짜. 조작감 똥게임 진짜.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랑 반대예요, 조작감이. 브이브이브이브이브이는 너무 이제 미끄러지고, 이거는 너무 안 가, 앞으로. 으, 다행이다. 이 도망가. 아이, 이것 때문에 빨리 못 가겠네. 됐다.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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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숨, 으이, 됐다. <clears throat> 아, 너무 많이 죽었다 진짜. 너무 많이 죽었어. 저 위에 저거 하트였을 텐데. 아닌가, 망치인가? 모르겠다. 떠리러리리 떠리러리리러리 떠띠 떠띠. 맞네, 아까 하트였네. 여기도 하트 이제. 하트? 이거 보스가 정말 귀찮습니다. 떨어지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딱 서른 개네. 나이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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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엄마야. 으, 으. <laughs> 아, 너무 어려워. 자, 이제 육 차 가도록 하죠. 러리러리러 리리러리러리 떠리러리 더러 띠러리러 또리러리리러 띠러리러. 서른아홉 개.
어딜 쏠려고 이 자식. 도리 도리 로로 띠로리로 도리 로리 리로 띠로리로. 아, 잠깐만. 이거는 탁탁! 요걸 해야 돼. 탁탁. 탁탁을 해줘야 돼. 자, 마지막 스테이지. 뭐야? 너 왜 한 방만, 한 방 맞고 죽냐? 겹쳐서 맞았나 보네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몰라. 어쨌든 죽었어. 오! 야, 잡아. 토! 아니, 야! 아니, 두 마리 다 잡혔어야지. 이게 뭐냐? 왜 두 마리 다 안 잡혔지? 뭐 그럴 수도 있지 뭐. 아, 아, 그러지 마라. 음, 한 방 남았죠? 음, 끝났죠? 끝! 너무 제, 너무 쉬웠구요? 라고 말했는데 한 네 목숨, 다섯 목숨 죽은 것 같은데. 음. Special thank you. 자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네, the end 나오고 끝납니다. <laughs> 음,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.